코를 먼저 잡겠습니다. 벌리고 내려서 바늘을 모아서 엄지손가락, 검지손가락 나오고 다시 엄지손가락으로 사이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칠십팔 코 잡겠습니다. 칠십칠, 칠십팔, 칠십팔 코를 만들어 줬고요. 이제 바늘 하나를 조심해서 빼주세요. 이제 줄 없는 바늘에다가 세, 한 개를 나-, 남겨놓고 세 개로 나눠서 나눠줄 거예요, 코를. 그래야 이게 원형뜨기가 하기 편하거든요. 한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스물, 둘, 넷, 여섯. 스물여섯 코 먼저 바늘 하나에 끼워줬고요. 다음 바늘에 똑같이 스물여섯 코. 지금 똑같이 세 등분 해줬습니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, 자, 이렇게 이제 이쪽 끝에 꼬리실은 구분을 잘 해줘서 빼주시고, 이제 고무뜨기를 먼저 뜰 겁니다. 고무뜨기는 고무뜨기를 먼저 여섯 단 뜰 거예요. 바늘 하나 남은 걸로 이제 합니다. 자, 겉뜨기부터 시작할 건데요.
방향을 잘 돌아가지 않게 해주시고, 고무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코죠. 겉뜨기 한 번, 다시 안으로 넣어서 안뜨기 한 번, 겉뜨기 한 번, 안으로 안뜨기 한 번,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. 이게 스물여섯 코 짝수였잖아요. 짝수니까 겉뜨기에서 시작했으니까 안뜨기로 끝나셔야 맞게 뜨신 겁니다. 다시 겉뜨기 차례인데 이제 그 다음 바늘로 옮겨서 다시 겉뜨기부터 시작할게요. 겉뜨기, 안뜨기, 바늘은 중간으로 위치를 잡아주시면 더 좋습니다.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꼬리실 때문에 꼬리실 잘 정리해 주시고 안뜨기 하시고 꼬리실을 좀 당기겠습니다. 겉뜨기 차례니까 실을 보내고 바늘 중앙으로 해서, 자, 이제 한 단이 떠졌습니다. 요렇게 해서 다섯 단을 더 뜨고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로 해서 다섯 단을 더 뜨고 만나겠습니다. 고무뜨기 여섯 단 끝나셨나요? 지금 저 정도, 요 정도 길이 기장 나오실 텐데 뜰수록 조금씩 편하셨죠? 처음에 좀 불편하고 다음에는 메리야스뜨기 할 거예요. 이거보다 굵은 거 삼 호에서 오 호, 저는 오 호로 바꾸게, 바꿔서 더 두껍게 떠줄 겁니다. 메리야스뜨기는 계속 겉뜨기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네 단 떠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겉뜨기로 계속 겉뜨기해서 떠주시면 되세요. 아까보단 편하죠? 겉뜨기, 계속 겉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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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겉뜨기. 이렇게 한 줄 끝나셨으면 이제 얇은 것들은 빠이빠이 해주시고요. 다시 또 다른 굵은 바늘로 또 바꿔주면서 겉뜨기 뜨겠습니다.
마지막 너도 바이바이. 지금 굵은 바늘로 모두 교체하면서 내려쓰기, 겉뜨기만 한 단 떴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단을 더 떠서 총 네 단이 될 건데요. 세 단 영상 잠깐 멈추시고 세 단 더 뜨고 만나겠습니다. 겉뜨기 네 단 뜨셨나요? 네. 여기는 고무뜨기 여섯 단, 겉뜨기 네 단을 떴습니다. 이번에 실을 조금 섞을 건데요. 색깔이나 뭐 모양은, 색깔은, 털실 종류나 색깔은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시는데 저는 흰색을, 검은색이라서 흰색을 준비했습니다.
검은색으로 한 바퀴 겉뜨기로 둘러주었고요. 이제는 우리가 색깔을 더 추가해서 뜰 건데요. 색상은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셔도 되, 하시면 되세요. 네, 일단은 무늬는 다 겉뜨기로 할 건데 흰색으로 하나 떠주시고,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저는 다섯 개 뜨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 뜨고 다시 흰색, 흰색 한 개, 다시 초록색 다섯 개. 이 패턴으로 반복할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흰색 한 개. 다시 초록색으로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흰색 실 하나, 초록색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흰색 한 개, 다시 초록색 다섯, 하나, 다음 바늘로 넘어가서 둘, 셋, 넷, 다섯, 넷, 다섯. 아까 흰색으로 시작했으니까요. 이게 딱 이렇게 하면은 짝이 딱 맞습니다. 뒤에 실, 아까 흰색 처음 시작했던 꼬리실하고 초록색 처음 시작했던 꼬리실 둘이 한번 연-, 묶어줄게요. 그리고 자, 그 다음 무늬는 흰색이 이번에는 두 개, 하나, 둘, 그리고 초록색이 세 개. 실이 좀 뒤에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엉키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다시 흰색 이쪽 손으로 감아도 괜찮습니다. 하나, 둘, 그리고 셋. 세 개, 세 개가 반복돼요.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세 개. 하나, 둘, 셋. 흰색으로 하나, 둘, 셋. 다시 초록색으로 하나, 둘, 셋.
흰색으로 세 개. 복잡하면 그냥 내려놓고, 내려놓고 차분하게 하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. 또 초록색 세 개죠? 하나, 둘, 셋. 흰색 세 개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제 초록색 세 개. 초록색 너무 바짝 당기지 마시고요. 하나, 둘, 셋. 흰색 세 개. 하나, 둘, 셋. 끝까지 뜨면 마지막에 흰색으로 끝나요. 그러면 여기 흰색이랑 처음 두 개 뜬 거랑 합쳐서 다른 데처럼 세 개가 됩니다. 어, 다음 단을 뜰게요. 다음 단은 빨강이 들어갑니다. 일단 빨강 하나 먼저 뜨시고, 빨간색 하나 먼저 뜨시고, 그리고 흰색 두 개, 흰색 두 개, 그리고 빨간색 하나, 그리고 흰색 두 개, 하나, 두 개, 하나, 두 개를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다음 무늬 뜨겠습니다. 먼저 빨간색, 두 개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다시 바꿔서 하나, 둘, 셋, 계속 이렇게 반복할게요. 빨간색 하나로 끝나면 잘 끝났습니다. 아까 여기 두 개 떠서 이렇게 만나면 세 코가 되는 거죠. 다음 무늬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흰색 하나, 다시 빨간색으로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흰색 하나. 이 패턴의 반복이세요. 빨간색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흰색 하나, 흰색 하나, 빨간색 하나, 둘. 아까 세 개에서 만나서 다섯 개 됐습니다. 이제 다음 무늬 뜨겠습니다. 지금 방금 떴던 단이랑 똑같이 같은 색으로 뜨시면 되세요. 세 개, 하나, 다섯, 하나, 다섯, 하나, 다섯 이렇게 같은 단, 같은 색으로 반복하겠습니다. 여기는 연결된 곳이니까 같은 색으로 연결됐으니까 좀 타이트하게 당기셔도 되세요. 똑같이 한번 떠주세요. 색깔이 구분되어 있으니까 어렵지 않으시죠? 이렇게 마저 뜨고 오겠습니다. 전단이랑 똑같이 떴습니다. 빨간색 두, 두 개, 처음에 두 개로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교차로 세 개씩 하나, 둘, 셋, 다시 바꿔서 세 개, 하나, 둘, 셋, 다시 바꿔서 세 개, 하나, 둘, 셋, 바꿔서 하나, 둘, 셋, 바꿔서 하나, 둘, 세 개, 바꿔서 세 개. 이렇게 반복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